지금 도착하고 알았어. 신발이 없다는 걸.
안녕하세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는데 <laughs> 백패킹 가고 있습니다. 우중 백패킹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으아, 비가 엄청 많이.
감사합니다. 네.
And I'll be coming home.
아, 맛있다.
At your door. When I'll be coming
이쪽으로 가시든 아니면 여기로.
지금 주차하고 우선은 배낭은 차에다가 그대로 둔 다음에 박지 어디로 할지 찾아보려고요. 오늘은 저의 오랜 벗 언니랑 캠핑 왔어요. <laughs>
the longing of my heart, the wish I carry high
아, 여기는 비가 거의 안 왔나 봐요.
whenever we're apart.
잠깐. 여보세요? 어디야? 집 앞에? 혹시 차 빼는데 앞에 버튼 누르는 데 있잖아. 아니, 나 거기다가 등산화를 아까 빼두고 차에 안 실어 왔어. 지금 도착하고 알았어. 신발이 없다는 걸.
It takes me through the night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자리 여기로 정했어요. 네, 백패킹 존으로 예약한 게 무색하게 차가 저렇게 바로 보입니다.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엄청 오랜만에 미스테리 랜치 가방 맸어요. 근데 <laughs> 이렇게 열심히 가방을 패킹해오고 백패킹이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의 차에서 내려서 5분도 안 걸리는, 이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비가 계속 오락가락해서 얼른 세팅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when I'll be coming home and I am on my way. When I'll be coming home, I wanna see you play the music of your heart.
그래서 가까운 데 자리 잡았어요.
I'm followed by your light whenever we're apart. It takes me through the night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Oh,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텐트 치다가 비가 쏟아졌어요. 오늘의 박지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텐트 안에서 비 그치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밖에 물기를 좀 낼게요. 오늘 원래 등산화를 비 오는 거 생각하고 잘 안 신는 등산화를 신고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운전할 때 등산화 신으면 좀 둔해가지고 슬리퍼를 신고 등산화를 그냥 차 빼는데 앞에다가 그냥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 동생한테 전화해서 여보세요? 어디야? 보이시나요? 등산화 이렇게 그냥 주차장에다가. <laughs> 그래도 다행히 차에 원래 신는 등산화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거 신으려고요. 쉘터 치러 갑니다, 이제.
그냥 포대기? 아까 비 엄청 오더라.
진짜. 이거 바닥 없는 거죠? 어. 새로 메쉬 쉘터를 가지고 오셨어요. 오리손밖에 모르는데 난 <laughs> 되게 좋다. 이 쉘터는 앞에는 이렇게 지퍼 여는 게가 있는데 뒤에는 그냥 all mesh예요. 출입문이 한쪽만 있어요. 둘이서 사용하기 완전 딱일 것 같아요.
더워 근데. 밖에 있을 거 아니야?
저 오늘 장어 갖고 왔는데 안 당겨서 이렇게 담아왔어요. 장어 꼬리. 완전 시원하다. 오, 짠, 짠. 비가 다시 쏟아지는데 저희는 족발을 먹을 거예요.
헐, 라이터 있으세요? 놀래라. 엄청 야들야들하네요. 흑소주 처음 먹어보는 두 사람이에요. 짠. 하나? 족발 다 먹고 좀 쉬다가 밖에 잠깐 나왔어요. 비가 계속 왔다가 안 왔다가 하는데 지금 좀 오랫동안 햇빛이 나고 있어요. 문제는 내일 철수할 때 제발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주인들 와가지고 one day class도 하고 간식 만들. 산속으로 꽤 걸어 올라올 줄 알고 응? <laughs> 여기다 얘기하는 거야. 산속으로 꽤 걸어 올라올 줄 알고 간편하게 오자 그랬는데 매점 가서 과자랑 술은 안 샀죠 저희?
응.
응. 과자랑 <laughs> 라면을 추가로 사왔어요. 오랜만에 라면 부셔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제 저녁을 먹을 거예요. 저녁은 장어입니다. 캠핑 퍼스트에서 이 장어 체험단을 모집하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근데 이런 체험단 처음 해봤는데 당첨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초벌이 돼서 나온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이랑 붓이랑 생강초 절임, 깻잎 절임까지 다 들어있었어요. 해볼게요. 근데 사실 장어 이렇게 처음 구워 먹어.
<laughs> 양념이 매운맛이랑 순한 맛이 있어요. 근데 이거 술도 주니까 되게 좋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챙겨도 되더라고요, 따로. 너무 좋은 게. 이런 깻잎 절임도 다 들어있어요. 이 생강 절임도 들어있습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캠핑 와서 장어라니. 하나의 칼. 이제 매운 양념한 장어 먹어볼게요. 이게 초벌이 한번 돼서 와가지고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다. 새콤달콤한데요? 많이 안 맵다.
근데 여기 캠핑장에서 먹기 되게 좋다. 안주.
장어 거의 다 먹고 라면 먹으려고요. 오늘은 진라면입니다. 이거 장어 남은 거를 라면 위에 올려 먹을 거예요. 장어 라면입니다.
맛있지?
굿모닝입니다. 잘 잤는데 새벽 4, 5시쯤에 비가 엄청나게 왔었어요. 지금 그쳤다가 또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아, 내 눈!
아침 먹을 건데 요거 비화식 김치찌개 맛이랑 새우볶음밥 같이 먹을 거예요.
Now winter's here in our old city, and I breathe the fresh air and feel good. Back at the spot where you first kissed me, I don't feel a thing, although I should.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하느라 철수하는 장면은 없어요.
I learned my lesson last year,
이렇게 잤던 자리 정리 다 하고 밥 먹었던 쉘터 있었던 자리도 다 정리해서 이렇게 비닐에 담았어요.
and now I'm fine again. We were on a high, but now we're letting go, and finding the way back is all I know. All I know from now I'm
정리 다 하고 이제 차로 갈게요. 1분도 안 걸리는 데 있어요. <laughs> 오늘도 우중 캠핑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다음에는 장마가 끝나서 햇빛 있는 데서 캠핑하고 싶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now I'm thinking about myself, I'm minding just my own. So when we meet again, I'm fine by then. Fine by then, I'll be fine by then.